네, 안녕하세요. 댄입니다. 이 영상은 공개 브리핑 영상입니다. 일단 지난 브리핑을 살펴보면 이쯤이었죠. 저점 깨져야 된다. 나는 이게 반등을 하더라도 또 저점을 깨질 걸로 본다. 네, 여기 저점 깨고 다시 반등이 나온 거는 이거는 당연히 반등이 나와야 될 자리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제 생각보다 많이 올랐고 그리고 떨어졌는데 저는 여기서 반등은 나와야 되는데 0.5에서 618 정도 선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거의 786 라인까지 올라가서 약간 당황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아침에 보니까 근데 이제 여기 고점을 당장에 뚫는다는 거는 좀 애매하기 때문에 일단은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떨어진 것까지는 좋은데 여기 저점이 안 깨지고 또 튀어 올랐단 말이죠. 저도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근데 일단은 지금 딱 요 상황만 놓고 봤을 때 보통의 저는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는 이 고점과 이 저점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어디가 먼저 뚫리냐를 확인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첫 번째로 저점이 먼저 뚫린다 라면 반등은 또 나올 거로 저는 생각하거든요. 여기 깨지면 또 반등 또 나오고, 근데 여기서 나오는 반등이 이제 직전고를 더 이상 갱신하지 못하고 계속 하락을 이어나갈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메인 관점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만약 여기서 그게 아니라 고점이 먼저 뚫리더라, 여기가 아니라 이 고점이 먼저 뚫리더라 라고 한다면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서 기간 횡보가 나오고 다시 한번 상방으로 튀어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숏을 들고 있는 분들은 이 고점이 먼저 뚫리면 조정이 나왔을 때 정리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숏을 들고는 있는데 이 저점이 먼저 뚫리더라 라고 한다면 이 저점 깨지고 반등이 나올 때는 여기도 한 또 절반 정도 익절하고 반등 나왔을 때 여기서 다시 재진입을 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한 매매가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요 라인에서도 이 직전고를 갱신하지 못하고 하락을 하기 시작하면 비로소 이제 좀 기대할 수 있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지 않나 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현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저는 홀딩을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역지정을 여기로 잡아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숏 들고 있는 형들은 요 정도 라인을 역지정을 잡고 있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뚫리면 내려왔을 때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튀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라인을 역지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뭐 깨진다고 하더라도 그 무엇이냐, 익절이긴 하지만 사실 좀 아쉽죠. 그래도 한 일주일, 한 10일 정도 됐나요? 10일 정도 됐는데, 10일 홀딩 했는데, 요거 끽해봐야 요거 뭐 분할로 익절한 요 정도 수익에 만족하기로는 좀 아쉽고, 근데 그래요. 그래서 근데 이제 만약에 저는 여기 라인 뚫리면은, 여기 라인이 먼저 뚫리면, 여기보다 여기 라인 먼저 뚫리면 또 나머지 또 한 절반 정도 익절하고 올라오면 여기서 시드를 좀 더 투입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추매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요거는 이때쯤 돼서 이게 올라갈 때 모양만 보면 되거든요. 이 올라갈 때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지, 반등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만 보면 제가 또 브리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면 사실 위아래 고배는 좀 많이 힘든 상황이 되죠. 왜냐면 이게 떨어진 것도 한 10% 정도 떨어지고 올라간 것도 한 10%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10배수 정도로 하면 청산입니다. 위아래 잘못 걸리면. 그래서 지금은 좀 최대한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 그 확인이 어디서 나오냐고 하면 지금 저는 이쪽 라인 그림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위가 먼저 가냐 아래가 먼저 가냐, 요것만 확인이 되면 그 다음 스텝을 또 밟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저도 되돌릴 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되돌리고 좀 뭐 그러다가 다시 또 진행이 되고 이런 식으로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울 때는, 원래 비가 올 때는 피해가야 됩니다. 어려울 때는 매매를 조금 관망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저 같은 경우야 뭐 전업 투자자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그게 아닌 분들은 저거 확인된 이후에, 그러니까 뭐 이런 거겠죠. 좀 기다렸더니 저점이 먼저 깨졌다. 그러면 또 반등이 나오는 건가? 반등이 나오는 거 보고 숏 쳐도 되는 것 같고, 여기서 만약에 위가 먼저 뚫리면은 조정 나오는 거 보고 롱각에서 매수해도 되는 거고 롱을 쳐도 되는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포인트는 고점이냐 저점이냐 어느 쪽이 먼저냐, 요거를 먼저 보면 될 것 같아요. 메인 관점은 저는 저점이 먼저 뚫릴 걸로 보고 있는데 확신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거 이 원래 관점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관점은 원래 여기 이 저점이 안 뚫리면 한 파가 더 올라가야 된다. 그게 이제 관점이겠죠. 근데 여기서 숏을 누르려면 이 자리에서 숏을 진입할 근거를 찾아내야 됩니다. 차트에서. 그런 거죠. 그 무엇인지 그 앞쪽에 그림이 확인이 되지 않으면 이런 데서 함부로 숏을 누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타고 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 어느 누가 여기서 숏을 깡 있게 누를 수 있을까요? 이것도 내린다는 확신이 있어야 누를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기도 저는 근거가 있어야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만약에 무포인 형들은 지금 조금 관망하는 게 저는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 어려워요. 근데 이게 만약에 이거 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어쨌든 여기가 먼저 깨지면 거의 제 생각대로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거는 한번 지켜보시죠. 그래서 저는 요거 변동 나오면 또 말씀 브리핑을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어려운 장 안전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